이쪽에서도 임도길에서 올라오는 길이 이 길하고 만나네. 저 바로 앞이 간월재입니다. 여기는 간월재입니다. 이제 영남알프스 하늘 억새길을 쭉 걸어보겠습니다. 억새가 아주 멋있게 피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온 것 같습니다. 저 멀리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보니까 억새를 보러 오늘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신불산에는 벌써 구름이 저렇게 쌓여있네. 오늘 날씨가 좋다 했는데 비는 안 오겠지? 아이고 귀엽네. 너도 저게 억새 구경하고 왔어? 억새 오늘 좋더나? 어? 가르쳐줘 좀. 잘 가. 어. 간월산 목재 화석 가는 길, 간월산 전망대와 간월산 정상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간월재 휴게소에서 컵라면과 집에서 가져온 참치김밥을 맛있게 먹고 간월산으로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 간월재에는 많은 사람들께서 억새를 구경하러 이렇게 많이 와서 점심 식사를 아주 맛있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곳은 간월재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간월재가 아주 멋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억새를 구경하러 이렇게 많이 오셔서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맛있게 점심을 드시는 모습이 아주 좋습니다.
간월재 전망대에서 주변 풍광을 바라보니 아주 아름답습니다. 억새가 장관입니다. 하늘 억새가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나무가 돌이 된 규화목입니다.
아, 이 나이테가 있다, 그자?
나이테 모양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한 만져봐라. 나이테가 있다, 그자?
뭐라고 써놨는 거?
돌이 된 나무?
돌이 된 나무라고 써놨다.
이게 멋지네.
저 있네, 저.
구름이 쌓였지만은 어쨌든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바람은 엄청 부는데 저 밑에 보이는 배내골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간월산이 구름으로 잔뜩 끼어 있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지만은 그래도 간월산 정상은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간월산 정상에 구름이 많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소나무 뿌리가 이렇게 다 나와 있네.
여기가 간월산 정상입니다. 사람들이 인증샷을 찍으려고 간월산에 모여 있습니다. 나도 저서 인증샷 한번 찍고 와야 되겠다. 가을바람이 시원하게 잘 부는데 경치는 구름 때문에 다 가려버린다. 이곳 간월재에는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여서 맛있는 점심을 드시고 계십니다. 이곳 간월재의 억새밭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그때가 여기가. 응. 저쪽으로 올라와서 이쪽으로 내려갔다.
온 세상이 억새밭인 것 같네. 온 천지가 억새밭이네. 하늘 억새길이 이래서 유명한가 봅니다.